오늘 팔월 이십팔일 수요일 오전 열 시고요. 여기 스플리트에서 일 박하고 오늘 오전에 잠깐 한
서쪽 방향입니다. 이백 미터 후 우회전.
한 시간 정도 여기 올드타운 시내랑 여기 항구 쪽을 산책을 했어요. 어제 밤늦게 스플리트에 왔는데 지금 그것까지 녹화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놀란 게 거기 항구 쪽으로 잘못 길을 들었는데 약간 클럽 같은
우회전.
그 유적지 뒤편에 그 항구 길 따라서 클럽 같은 게 엄청 많고 시끄러운 음악 나오고 막 불빛이 번쩍거려가지고 잘못 온 줄 알았어요. 근데 하지만 거기가 메인 스트리트이 맞았어요. 네, 오늘 아침에 한번 가봤는데 거기 근처에 전통시장 있어가지고 거기 좀 둘러보고 기념품점 좀 둘러보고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근데 결론은 한 오래 있기에는 좀 도시가 그렇게 크게 볼 건 없고 한 두세 시간 정도 잠깐 보고 지나갈 만한 것 같아요. 와이너리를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이쪽 남부 쪽으로 가는 길이 크로아티아 와이너리가 많고 또 화이트 와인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갈 수 있으면 한번 들려보려고요.
몽이는 결혼하고 완전 여행 스타일이 엄청 바뀌었네.
그러게. 묵남편 따라가네. 미리 다 계획하는 스타일이었지. 이렇게 하루, 하루 전도 아니고 뭐 거의 당일 이렇게 예약하진 않았지. 거의 미리 어느 정도 계획을 많이 짜는 스타일이었지. 세부적으로.
근데 그렇게 세부, 세부적으로 여행 계획을 짜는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 대응이 안 돼. 뭔가 스플리트가 생각보다 별로다. 그러면은 씨 그냥 있어야 되는데 거기.
와, 사라예보 뜬다.
어,
사라예보 모스타르. 둘 다 보스니아잖아.
사라예보의 충성.
팔백 미터 후 오른쪽 나들목입니다.
모스타르도 유명해?
여기, 여기, 오른쪽으로. 모스타르는 그냥 들어봤어.
어, 뭐 역사적인 곳이야? 거기도?
아니, 그냥 여기도 사람들이 코스로 가, 가는 경우가 있었어.
Turn right onto D four hundred twenty-five.
어, 모스타르.
약간 내륙 쪽에서 이렇게 오는 사람들은.
음,
오른쪽 나들목입니다.
내가 사회 시간에 배운 것밖에 몰라. 사, 사라예보의 충성.
나도 그냥 이름이 낯익어.
어, 오스트리아 황태자.
그래서. 어.
세계 일 차 대전. 야, 어떻게 보면 한국 주입시켜주기 참 무섭단 말이야.
머릿속에 티끌같이 남아있지.
어, 어.
어디선가 주워들은 건 있어가지고.
Proceed on D four hundred twenty-five.
또 어디서 주워들은 건데 출처는 불분명하지만 크로아티아는 한국 절반 크기인데 인구가 부산 인구 정도라고 하더라고.
하, 한국 절반 크기?
그래서 응,
남한의 절반이지?
모르 아마 그렇지 않을까?
아니, 한반도의 절반이야? 남한의 절반이야?
몰라.
<laughs> 몰라.
어, 내 피셜이라 정확하지 않아.
내 피살이. 아,
어, 뭐 아무튼 부산 인구 정도라서 되게 한적하다고.
엄청, 엄청 길어 보였는데? 나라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엄청 그렇게 큰 거에 비하면은 인구가 굉장히 적은 거지.
음.
두브로브니크.
Turn right now.
Turn right.
Proceed on D eight.
이 쭉 가는 거지? 어, 구십오 킬로미터 쭉 가는 거다. 어, 봐, 이제.
응, 응. 경로 취소해도 돼?
어, 취소해. 어, 여기 사람들 차 세워놓고 뭐 구경하나 보네.
전망이 좋아서.
오, 괜찮다, 여기.
음, 뭔가 되게 아기자기하다.
어, 가는 길이 되게 괜찮네.
음.
사백 미터 후 좌회전,
사백 미터 후 좌회전.
빠지는, 빠지는 건가, 이제? 그 와이너리로?
어, 와이너리로. 여기서부터 이제 경로가 달라지지.
음.
두브로브니크를 바로 가는.
좌회전.
오, 이쁘겠다. 어, 어, 바다가 보이는 것 같아.
아, 바다도 보여?
어, 대박인 듯?
<laughs> 나는 항상 느끼는 건데 이렇게 가면서 할 거 다 하는 게 너무 어?
와, 들어간 데가 있었어?
방, 몰라 있었나?
어, 여긴데? 리즈만? 엥? 이게 작다고?
아니 여기가
Proceed on D eight.
음 아까 빠졌어야 되는 것 같아.
아, 그래?
어,
여기는 그냥 휴게소인가? 여기서 운영하는?
어 그런 것 같아.
도착했습니다. 고양이들도 있네요. 전망이, 전망이 장난 아니에요. 저 저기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테라스에서 앉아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의외의 파스타 맛집 리즈만 와이너리 추천합니다. 새우가 엄청 맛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좋은 전망에 한적하고 그다음 사람도 별로 없고 시음 크래커 조금 주고 세 가지 와인을 시음하는 게 구십 쿠나, 그리고 파스타는 백 쿠나 해서 가격도 합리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한가로운데 view가 좋은 게 이 느낌이 너무 좋아서, 물론 오는 길은 좀 힘들었지만 추천합니다. 응? 아름답다.
저 장난 아니다.
진짜 아름답다.
와, 야, 설마 저 꼭대기인가?
십자가 같은 게 있던데?
지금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거든?
저긴가?
어, 저, 저기 같다, 느낌이.
저길 것 같아.